탄소 발자국이란 개인이나 단체가 상품을 생산, 소비, 이용하는 과정에서 발생시키는 이산화탄소 총량을 이야기합니다. 디지털 탄소 발자국은 일반적 소비재가 아니라 컴퓨터, 스마트폰 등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때 발생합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PC 같은 다양한 전자기기를 충전하기 위해 사용하는 전기와 전자기기를 이용한 작업은 와이파이, LTE, 5G 등의 네트워크를 거쳐 최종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이터 센터에 연결되는데, 이 데이터 센터는 적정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전력을 소모하고 이 과정에서 대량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데이터가 늘어날수록 더 많은 저장 공간이 필요하고 저장 공간 운영에 필요한 전력량 또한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이산화탄소는 얼마나 배출될까요? 2015년 기준 하루 동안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용하는 데이터의 양은 1인당 60MB로 1MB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11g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약 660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이메일 한 통 전송 시 약 4g, 구글 검색 시 0.2g에서 7g의 탄소가 배출되는데, 특히 불필요한 스팸 메일로 인해 무려 201만 8천 톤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과 영상 같은 미디어 콘텐츠를 이제는 대부분 스트리밍 방식으로 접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송되는 트래픽은 대부분 영상 스트리밍이 차지하는데, 프랑스 환경단체 시프트 프로젝트에 따르면 영상 스트리밍이 인터넷 트래픽의 60%를 차지하며 연간 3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온라인 영상을 30분 재생할 때 1.6kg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 이는 차로 6.3km를 운전할 때 발생되는 이산화탄소와 동일하다고 합니다. 2019년 한 기사에 따르면 현재 수준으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유지된다면 8년 3개월 후엔 지구의 온도가 현재보다 1.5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2도가 오르기까지는 불과 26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2도가 오르게 되면 극단적인 폭염에 노출되는 인구는 4억 2천만 명이나 늘고 기후변화로 물과 식량이 부족해지는 취약계층은 4배로 많아집니다.
1. 불필요한 이메일 삭제하기. 2. 불필요한 뉴스레터 구독 끊기. 3. 필요없는 데이터로 가득한 클라우드 정리하기. 4. 비디오 자동재생 차단 설정하기. 5. 취침 시간 제외 3일에 한 번은 2시간 이상 전자기기 사용하지 않기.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지 않도록 나부터 디지털 탄소 발자국을 줄여봐요. 개인 SNS에 제로 웨이스트에 동참하는 사진과 해시태그를 달아 업로드한 캡처 화면을 폼을 이용해 인증하면 선착순 20분께 선물을 드립니다. 참여는 8월 11일 수요일부터 31일 화요일 자정까지. 폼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환경을 위한 불편하지만 의미 있는 발걸음, 제로웨이스트 함께 해봐요.